어? 발견된 수렵 지점 까마귀? 어, 여기에 오! 야생동물 필터 하니까는 찍혔어요. 오, 착지하네. 안녕 까마귀. 오, 날라가. 오, <laughs> 씨. 뭐하지 근데? 아, <laughs> 잠시만. 아, 나 이거 오늘 끝날 줄 몰랐단 말이야. 미디블 한번 들어가서 볼까? 요거 잠깐만 하고 시간 남으면 스타듀 할게요. 잠시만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제목하고 바꿔야 돼가지고. 테스트 버전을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추가된 게 새하고 도망안가? 이 정도로 근처에 있는데? Animal trophy, animal skull, 뭐 데코레이션도 추가가 됐다는데 다른 거보다 새를 중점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pigeon, 비둘기, 오리, 까마귀, 매, 흰 꼬리 독수리가 추가가 됐대요. 요거는 저번에 만들었던 풍차예요. 그리고 새를 찾아봐야 되는데 어디 있는지 전혀 모르거든요. Two new maps to buy, bird and fish spot 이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맵을 사가지고 어디 있는지 알아본 다음에 가면 될 것 같습니다. Animal spots can now be discovered on the map. 그러니까 애니멀 스팟이 이제 지도에 찍힌다니까 그 지도를 사면은 새가 나오는 스팟을 표시를 해주겠지요. 어디 마을에 파는지는 모르겠지만은 한번 찾아봐야겠지요. 돌아다니면서. 에? 에? 근데 데코레이션 어디 갔어 이거? 어떻게 생겨? <laughs> 잠시만. 아, 데코레이션 날라갔어. 다 해놨는데 이거. 아니면 데코하기 전 세이브인가? 일단 갑시다. 데코레이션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이렇게. 아유. <laughs> 아, 나 너무 진지하게 하고 있다 지금. <laughs> 어? 발견된 수렵 지점 까마귀? 어, 여기에 오! 야생동물 필터 하니까는 찍혔어요. 뒤에 까마귀 있다는데요? 쟤들이야? 저걸 잡으라고? <laughs> 저거를? 예? 아마 내려와 있는 거 잡으면 될 것 같은데 내려와 있는 애가 안 보이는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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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온다. 오, 착지하네. 안녕 까마귀. 오, 날라가. 오, <laughs> 씨, 너무 너무 날라간 거 아니야? 해체하면은?
깃털 고기. 깃털하고 고기 주네요. 여태까지 깃털은 줍는 거밖에 없었는데, 나무 캐면 떨어져가지고 죽거나 뭐 그런 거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진짜 사냥해가지고 깃털을 얻을 수 있게 됐네. 아니면 새 덫이 있었지. 그래, 맞아. 그 전에 또 상인 찾아서 맵을 사줘야 되는데 누가 팔까? 에? 비둘기 있어 여기 또? 또 비둘기야? 비둘기는 되게 흔하네. 여기 있다. 어이, 어. 어이? 가는데? 날아가는데? 야, 너 어디가? 야! 내 치료해줄게, 일로와. <laughs> 얘 갔어. 와, 얘 체력 진짜 좋은데? 안녕, 유니가스트. 네가 왜 여기 있지? 음, 오랜만이다. 맵은 왠지 사냥꾼이 팔지 않을까 싶어요.
Only goods of the highest quality.
그게 맞잖아요. 사냥꾼이니까 그 주변에 어떤 야생동물이 있는지 다 알고 지도를 만들어서 판매를 하려 하겠지? 그럼 사냥꾼이 있는 마을이 한 곳은 확실히 기억나는데 뭐 있을 텐데 물어볼까? 에이, 길 좀 묻겠습니다.
How can I help you?
사냥꾼. 리세니카? 토, 투투키? 리세니카. 여기하고 투투키 여기 있다 합니다. 새뿐만 아니라 다른 동물도 추가가 된다고 했거든요. 이 스팟이 추가가 된다 했거든요. 이렇게 하면 훨씬 편해졌네요. 사슴, 까마귀, 토끼, 흰 수, 흰꼬리 수리 여기다. 쟨가봐. 얘만 좀 잡을까요? 흰꼬리 수리. 오, 날개 확실히 기네. 오, 좀 내려온다, 내려온다. 그래, 그래. 여기 있어요. 내려왔다. 뜬다 치면은 바로 쏴버려야지, 이거. 어, 맞네. 꼬리 흰색이네. 요쪽, 요쪽 맨 끝에. 잡을게요. 얘예요. 흰 꼬리 수리. 다른 새에 비해서는 지금은 제일 큰 것 같아요, 얘가. 아마도. 해체할게요. 고기 여섯 개, 깃털 서른 개다. 와, 깃털 많이 주네. 일단 독수리하고 까마귀는 잡았습니다. 까마귀 또 나왔네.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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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꽥꽥. 오리도 종류가 다양할 텐데 무슨 오리일까? 청둥오리? 청둥오리 같은데요? 우리 쪽이, 아니 머리 쪽이 초록색인 거 보니까 잡을게요. 아이고.
어디 있니? 아, 이거 잡은 거 찾기가 힘든데? 야, 이거 어두워가지고 이거 안 보이는데요? 뭔가 새는 진짜 사냥하는 느낌이 든다. 몰래 다가가지고 한 발 빡 쏘는 거. 어, 얘예요? 얘 유니가스트랑 진짜 똑같이 생겼는데? 쌍둥이 아니야 이거? 어? 안 파네? 연마을 한번 가볼게요.
Knees, I've got it.
안 팔고.
Have a good day.
잘게요. 다음 계절이야? 겨울이야? 얘가 비둘기예요. 꽤 근처에 갔는데 안 날아가네. 손들어. 어휴. 어디 갔지 시체? 왜 맨날 너무 너무 날아간다니까 비둘기. 어, 됐다. 털 열 개, 고기 두 개. 깃털은 역시 수리가 제일 많이 주네요. 아, 오리 잡아야 되지 지금. 저기 강에 가가지고 찾아봅시다. 여기 표시된 거? 여기 돼 있거든요, 오리. 근데 솔직히 맵 안 사도 되겠는데? 아니, 맵 파는 게 맞아? 오리 잡고 다시 한번 봐야겠다. 파는 게 맞나? 굳이 이거 살 필요가 없잖아. <laughs> 오리를 제대로 보려면은 이거 나는 걸 떨어뜨려야겠는데? 아니면 날려야 돼. 어? 발 움직인다. 헤엄쳐요. 얘 잘하면 가능하겠는데? 육지로 가고 있잖아. 아이! 오케이! 아이, 떨궜는데, 아, 씨. 여기 근처에 떨어졌거든요? 여기 있다. 아, 그래도 좀 보이겠네요, 이러면은. 잘됐다. 이게 오리예요. 뭐, 아까 많이 봤지만은. <laughs> 물 갈퀴에다가. 청동오리 맞는 것 같은데요? 까마쿤, 가자. 오오, 야, 너무 근처에 왔는데. 네, 아직 딱히 특이한 건 없어요. 특별한 건 없어요. 그냥 개수 차이.
It's nice to my wares never disappoint. See you soon.
얘도 안 파는데.
와, 이거 추가된 거 보세요. <laughs> 아이씨, 이거 조금 돌아다녔는데 추가된 거 봐. 엄청 많네요. 한 바퀴 돌면은 난리 나겠는데?
Hail, only the best products here.
없어요. 없어, 없어, 없어.
Have a good day.
안 파는 게 맞네. 뭐 하여튼 덕분에 <laughs> 제가 어떻게 왔는지 딱 알겠는데요. 지도에 표시가 돼 있어요. 응? 요렇게 위로 올라가서 왼쪽으로 쭉 돌아서 밑으로. 헨젤과 그레텔이야? 뒤에 표시가 다 돼 있네. 사냥꾼한테요? 아이고 시끄러. 지도를 어디서 찾을 수 있는지요? 아, 그래요? 그러면 지도가 내가 해석을 잘못한 거네. 사냥꾼.
Welcome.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야생동물, 조류. 아, 이거 돈 주고 해요, 이거를? 나 이거 처음 알았는데? 저 몰랐어요. 이런 게 있었어? 와, 이 미친 가격 봐. <laughs> 미친 오천 원, 이 미친. 아, <laughs> 죄송합니다. 이 미친놈이 이거, 씨. 와, 이거 제대로 바가지인데, 이거는? 어류는 어부한테 물어보면 된대요. 와, 매 한번 해볼게요. 천 원 들었어. 지도에 표시됐습니다. 이러면은 온 맵에 있는 매들이 다 표시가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전 이쪽에 안 가봤거든요, 아직. 근데 표시가 된 거 보니까. 아, 이런 식으로 갱신할 수가 있구나. 몰랐네. 이거는, 이건, 이거는 하면 안 돼요, 이거. 절대 하면 안 돼. 자꾸 욕이 나오네. 심한데? 저는 그냥 그 애들 위치 알려주는 거 있잖아요. 행상인이나 뭐 그런 거. 그거하고 똑같이 바로 알려주는 건 줄 알았거든요. 그러면은 매를 한번 잡아볼게요. 요 뒤에 있다는데. 다른 건 다 잡아봤는데 매는 아직 안 잡았거든요. 여기 쟤인 것 같... 아! 날아간다. 에이. 매도 소리 있네. 소리도 이번에 다 하나씩 해줬네. 네, 저는 이번 새 업데이트가 되게 마음에 들어요. 소리도 이렇게 다 넣어주고. 생각보다 애들 모델링도 잘 한 것 같아. 울어봐.
아이, 빗나갔어. 아이, 근처에 앉으면은 이번엔 잡을게요. 잡을게요. 요게 매예요. 그냥 딱 봐도 매인 것처럼 생겼네. <laughs> 이번에 추가된 이 새들이 생김새만 봐도 누군지 알 정도로 되게 흔하고 아, 잘 알려진 애들로 한 것 같아요. 막 매니악하게 뭐 이름도 길고 그런 게 아니라. 깃털 스물네 개. 스물네 개면은 수리보다는 조금 적지만은 다른 새들에 비해 많이 주는 편이네요. 그러니까 이 등 같은 걸라나? 수리가 일 등이고 매가 이 등. 그럼 이번에 또 추가된 것 중에 하나 보면은 three new items, Animal Skulls. Skulls as possible rare drop to 요, 요 소랑 사슴이랑 벅. 벅이 뭐였지? 얘가 벅이라는데요. 잡아볼게요. 사슴. 일단 사슴으로 해야겠구만. 네 마리. 어, 나왔다. 사슴 두개골. 어디다 쓰는 거야? 트로피의 일종. 아, 이거네요. 그냥 이대로 그냥 장식하는 거네. 아, 따로 만드는 게 아니라 그냥 잡고 장식하면 되는 거야. 아, 잡았어요. 잡긴 했는데 제가 근처에 있으니까 좀 무섭네. 어, 일로 오는데. 어. 안 나왔고. 무스가 체력이 좋았나? 헤드가 한 방에 안 뜨네. 철제 화살에다가 곡궁인데. 안 나왔고, 안 떴고, 또 안 뜨고, 안 떴어. 아, 이거 참네. 무스 하나 살까? 무스 정보를 사가지고 해야겠다. 제가 볼 때는 저거 적정 가격이 지금 가격의 한 십분의 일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야생동물, 포유류, 무스 이천 원이에요. 와, 살게요. 근처에 있나 또? 여기 뒤에 있네.
어, 나왔다. 무스 두개골이에요. 트로피의 일종. 뿔이 없는 걸 잡았는데 뿔이 있는 게 나오네. 일단 집에 가서 자고 장식 한번 해볼게요. 뭐 어디다 장식을 해야 되지? 집에 장식을 하는 건가? 이게 아니야? 제가 저기 창하고 창하고 문은 바꿔봤는데 선반은 안 해봤거든요. 제작을, 제작이 아닌 것 같은데. 뭔가 선반이 들어갈 만한 장소에 이거 할 수 있지 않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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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 해놓고 이씨. <laughs> 요걸 한번 안 눌렀네요. 벽 이거 누르면 되는데. 아유, 바보 이거. 한 개씩 해볼게요. 도면을 사야 돼, 이걸 또? 이게 사슴, 이게 무스, 이게 들소래요. 생존 기술이 부족해, 이거는. 내가 아직까지 <laughs> 장식을 할 수가 없어. 얻어도 장식을 못해요. 생존 기술이 부족하기 때문에. 나 그냥 걸면 되지 뭘 또 씨. 사슴 트로피, 무스 트로피, 사슴 두개골, 무스 트로피 요렇게 해요. 이거야 뭐 항상 보던, 예, 산장에 가면 있잖아요. 막 미국 드라마나 영화 보면은 산장에 가면 있는 그런 트로피네요. 또 공포 분위기 조성하는 데도 쓰이는 이런 트로피. 집에 설치하는 것보다는 나는 사냥꾼의 오두막에 설치하고 싶은데 집에 이런 거 놔두긴 좀 그렇지 않아요? 이거 <laughs> 별로 멋있진 않아. 난 되게 기괴한 것 같아. 집에 이런 걸 장식을 하는 이유를 잘 모르겠어. 아, <laughs> 잠시만요. 오, 됐다, 걸렸다. 오, 저거 걸렸어요. 있어봐, 있어봐. <laughs> 아, 모자걸이로 딱이에요, 이거. 이래서 장식용이구나. 아, <laughs> 이건 걸이었어. 모자걸이었어. 잔을 여기다 보관하는 거야. 잔을 양동이 안에. 이렇게. 아유. <laughs> 아유, 저장고가 생겼네. 와인은 이건 좀 안 된다고 본 게 맞을 것 같은데. 놀고 있는 나의 모습. 아, 아, 나 너무 진지하게 하고 있다, 지금. <laughs> 오늘 제일 진지하다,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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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통과한다. 아, 이럴 수가. 아이.
아들이요. <laughs> 아들이 추워가지고. 아들? 없네? 음, 아, 아니었어? 아내였나? 여보, 지금 되게 중요한 일 하고 있어. 방해. 그래, 청소해. 방해하지 말라고 하려 했는데 <laughs> 한 발 늦었어. 오, 됐다. 아, 합체했어. 아, 그런 건가? 지금 <laughs> 다 어질러 놔갖고 지금. 요, 내, 내, 내가 나중에 치울게. 놔둬. 요것만 끝나면. 아, 아! 실용적인 트로피. 바구니도 걸고 모자도 걸고 그릇도 걸고, 어, 트로피에 트로피를 또 걸고. 오른쪽이야? 아! 우와! 우와! 이렇게, 어. 아. <laughs> 와인 보관까지. 아, 다용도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치울게. <laughs> 팔짱 끼지 마, 내가 할게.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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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가 치울게, 내가 치울게. 이렇게. 아. <laughs> 활도 걸어줘요. 여보, 멋있지? 뒤에 좀 봐봐. 어. 그러면은, 네, 이번 일 점 사 버, 어, 구멍 뚫렸네. 일 점 사 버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글쎄요. 로드맵 보면은 나와 있을까요? 어, 여기 있다. 삼 인칭 나왔고, 데코레이션 나왔고, windmill하고 bird 나왔어요. 그 다음에 자식인데, 자식은 special dia, dialogue lines and quest. 그러니까 자식 쪽 quest, dialogue 이런 걸 추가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있는 게 armor, shield and more 돼 있거든요. 방어구. 지금 얘들 목표로 하고 있는 게 거의 다 했네, 지금. 이거는 일 분기에 다 하겠다는 소리고, 요거는 쿼터 원. 이십이 년 안에는 이걸 두 개를 할 거고, 더 발표를 하는 건지는 모르겠네요. 그럼 방송 종료할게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월요일 저녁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